아, 여보세요? 들리십니까? 잘 들려? 들리는구나. 나 지금 다리 위를 걸어가고 있어. 노들섬에서 공연을 했었어가지고.
존나 불안한데 핸드폰도 없어.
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주차장이 어디였는지 까먹었는데 일단 그쪽으로 걸어가야 돼. 지금 비 안 오는데 바람 소리가 들리네. 혼자 갔냐고? 혼자 왔지. 오늘은 생각보다 시원하다. 맞아, 오늘은 생각보다 시원해. 아, 내비를 켜야 된다고? 뭐 걸어가다 보면 다시 주차장 나오겠지. 주차장을 원래 그 공연장 주차장이 아니어가지고 무슨 건물 주차장에다가 놔둬가지고 그 건물이 어딘지 찾아야 돼. 아무리 주차장을 가더라도 다 만차여가지고 주차 때문에 엄청 돌아다녔어. 바람 소리가 너무 세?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그래도 시원한 거지. 다행이야. 비는 안 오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. 물속에서 말하는 것 같다고. 아마 내가 이거 거즈프로 끼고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. 한번 빼볼게. 기다려.
이제 어때? 잘 들려? 그지? 그럼 댓글 볼 수 없다고? 아니야, 화면 보면서 옛날에 전화 받는 방식 알아, 그거? 옛날에 귀에다 대고 입에다가 다시 무전기처럼 <laughs> 말하는 그런 거. 주차 선생님한테 2시간이면 간다 그랬는데 공연이 2시간 반 해가지고 지금 얼른 가야 돼. 근데 아직 한참 남았어. 그리고 ATM기를 찾아야 되는데 선생님이 현금만 받으신대. 돈 뽑아서 가야 되는데. 하, 계좌이체하면 된다고? 아, 똑똑한데? 대박. 아, 돈이 없는 게 아니고 ATM기가 없는 거지. 아무리 그래도 너네 가수가 돈이 없을 수가. <laughs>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가수가 재벌이라는 자부심을 가져야 돼. 아, 파란불. 근데 계좌이체도 안 받으신다 그러면 어떡하지? 계좌이체 받으시겠지? 생각보다 머네.
거리에 사람 많냐고? 사람 생각보다 많은데? 그래도 뭔가 전화하는 것처럼 하고 가가지고 별로 그렇게 막 신경 쓰이고 그러진 않는데? 저기 건물 보인다 이제. <laughs> 이때를 틈타서 연인인 척 해줄게 하고 있네. <laughs> 사장님한테 혼나겠다. 왜 이렇게 늦었어요? 근데 어차피 저기 타워가, 주차 타워가 10시까지라고 했어서 괜찮을 것 같아. 아, 맞다. 그러면은 내가 또 전화 끊을게. 연락할게.